원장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화장품이 뭐예요?
레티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피부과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화장품 성분 하나를 꼽으라면 대부분 레티놀을 선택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트래블러 노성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화장품 성분 하나를 고르라면 뭐가 있을까요? 저에게 만약 이런 질문을 한다면 저는 레티놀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되게 자신 있게 추천해 주셨는데 그렇게까지 레티놀을 추천하시는 이유가 뭐가 있어요?
레티놀이 정말 항노화에 있어서 팔방미인과 같은 존재인데요. 첫 번째, 피부 재생을 시켜줍니다. 각질 세포를 빠르게 탈락시키고 밑에서 빨리 세포가 올라오게 만들어서 피부가 빠르게 재생되도록 유도하고, 두 번째는 콜라겐 재생을 계속 가속화시켜서 저희가 주름도 개선되고, 그래서 입가의 잔주름, 눈가의 잔주름 이런 것도 레티놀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색소 침착도 완화가 돼가지고 기미가 있다던가 색소 침착이 있다던가 이런 것도 좀 옅어지고 피부가 하얘지는 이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피지 분비를 잘 조절을 해줘가지고 여드름도 개선시키고 모공도 약간 좁아지게 하는 이 정도의 효과를 가진 화장품 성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제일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한 달만 사용해도 효과 바로 볼 수 있는 건가요?
이 레티놀 사용하는데 핵심 첫 번째, 오래 사용해야 된다 입니다. 이게 오히려 한 달 정도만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 각질, 건조, 자극감 이런 거가 오히려 한 달 내로 나타날 수 있고요. 1개월 이상을 충분히 사용하시면 피부결이 개선되고 모공이 좀 축소된 느낌이 있고 전체적으로 좀 화사해지는 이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그 이상 6개월 이상을 사용하면 잔주름도 좀 좋아지는구나, 피부가 탄력이 생기는구나, 이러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핵심은 최소한 1, 2개월, 길게는 2, 3개월에서 6개월을 충분히 사용해야 제가 말씀드린 효과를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레티놀을 잘못 썼다가 피부 난리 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레티놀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농도 레티놀 0.01, 0.03, 0.1 미만은 저농도라고 보는데요. 처음 써보는 분들, 그리고 20대 이런 분들은 이 레티놀을 저농도로 시작해 볼 수 있고요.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피부결이 좀 좋아진다, 좀 매끄러워진다, 약간 피부가 좀 밝아진다, 이 정도를 기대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0.1에서 한 0.3% 이 농도를 중간 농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20대 초반을 지나서 자기가 이제 30대 초반 약간 좀 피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 피부가 좀 처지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했을 때 이 정도의 농도를 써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주름도 개선되고 모공도 더 좋아지고 피부결도 더 탱탱해지고 이런 걸 기대할 수 있고요. 한 논문을 보면 0.1% 정도를 꾸준히 사용했을 때 이러한 잔주름이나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된다, 이러한 논문이 있습니다. 다만 이때부터는 약간의 자극감이 있을 수 있어서 보습제를 충분히 바르시는 게 필요합니다. 세 번째, 고농도 0.5% 이상, 이런 걸 이제 고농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30대 넘어가서 40대, 50대 본격적으로 노화가 좀 진행됐다, 확실하게 좀 되돌리고 싶다, 이러한 걸 기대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0.5% 이상을 써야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꾸준히 사용하시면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제대로 피부 결이 개선되는 거를 넘어서서 주름까지 좀 좋아지고 색소 침착도 훨씬 더 완화되고 탄력까지 생기는 그러한 걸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농도가 고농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서부터는 더 자극적일 수 있어서 약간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따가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습제를 충분히 잘 발라주셔야 되고요. 간혹 피부가 빨갛고 홍조가 있는 것 같고 이러한 분들은 이 사용 빈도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줄여서 시작을 해보고 문제가 없으면 그 다음에 빈도를 늘리는 방법을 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레티놀 사용 시 주의사항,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레티놀은 반드시 밤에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성분 자체가 빛에 취약해서 쉽게 분해가 되고 다른 성분으로 이렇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밤에 사용하라고 항상 되어 있고 나이트 크림이라고도 합니다. 보통 세안하고 그 다음에 레티놀을 바르고 보습제를 바르거나 보통 저녁에 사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됩니다. 이 레티놀 바르면 약간 피부가 살짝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외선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되지 않도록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쓰는 게 중요하고요. 세 번째는 낮은 농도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약간 피부가 민감한 스타일이다 하면 저농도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고요. 저농도에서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농도를 올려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사용 빈도. 처음에는 저농도에서 시작을 했다면 주 2, 3회로 시작을 하고, 중농도에서 시작을 하면 일주일에 2회 미만으로 시작을 하고, 혹시나 고농도가 있다면 일주일에 1회 정도로 시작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 사용 빈도를 늘릴 수 있고요. 다섯 번째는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할 것. 이 레티놀 사용하다 보면 각질세포의 탈락을 촉진하기 때문에 약간 건조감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 판테놀 이러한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를 충분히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다른 기능성 성분과 동시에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각질을 탈락시키는 아하나 바하 제품이나 산성인 바이타민C 이러한 제품들은 민감해진 피부에 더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사용할 때 좀 주의를 요하는데요. 비타민C 같은 경우는 동시에 사용하는 것보다는 비타민C를 오전에 바르고 저녁에 레티놀을 바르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하나 바하 같은 화학적 각질 제거제는 같은 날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요일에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째, 눈가나 입가 바를 때는 소량 사용할 것. 눈가나 입가는 피부가 얇기 때문에 아무래도 두껍게 바르는 것보다는 얇게 펴서 바르고 보습제를 더 그 부위에 많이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 임산부 및 수유부는 사용하지 말 것. 임산부나 수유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알려져 있지는 않아서요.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저라면 사용을 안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관할 때 자외선이라던가 열에 취약한 성분이기 때문에 서늘한 곳에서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원장님, 근데 앞에서 레티놀은 오래 사용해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셨는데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다고도 하셨잖아요. 그러면 사용을 했는데 자극감이 있어도 꾸준히 쓰는 게 맞을까요?
약간 중농도나 고농도를 처음부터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농도를 낮추어서 한번 조절해 볼 수 있고, 빈도를 늘려서 하면은 그렇게 중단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각질이 좀 일어난다, 약간 건조하다 이래도 꾸준히 써볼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피부가 엄청 빨개지고 따갑고 뭔가 <laughs> 화끈거리고 뭔가 피부가 잘못된 것 같다, 그 정도는 농도를 낮추거나 간격을 늘리는 그러한 방법으로 조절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간혹 안 맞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서요. 그런 분들은 다른 기능성 화장품, 비타민C 같은 걸로 넘어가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피부과 의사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장 추천하는 성분인 레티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레티놀이라는 게 사실 항노화 크림의 약간 그 혁신적인 성분인데요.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를 재생시키고 탄력을 만들고 주름을 줄이고 하얗게 brightening을 시켜줄 수 있는 팔방미인의 항노화 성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로 떠나는 여행 가이드 피부트래블러 노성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